와, 씨발 뭐 사야 몇 사야가 그냥 첫 타에 다 얼어버리네. 아까 드렌이랑 할 때는 자, 드렌은 잘 안 얼던데 왜 나는 잘 얼지? 이게 존나 싸가지 없는 거거든요, 뱀에. 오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왜? 오, 좋아, 이거 씨발. <laughs> 야, 킥스컬 타임 좀 남았으니까 바닥에서 야, 보종 초기화는 원무건 두 번 했어. 저거 근데 내가 영상 쇼츠로 올리니까 기상하는 타이밍 때 뭐 씨발 잡으면은 버틸 수 있는데 그것도 모르냐 현도야 하면서 그 영상에 댓글 단 친구 있었는데 는 진짜 여러분 그거는 내 던파의 신도 못하는 플레이예요. 저거는 가불기입니다. 일어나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맞는 것밖에 못해요. 대처 방법이 없습니다. 저건 퀵 스탠딩 말고는. 근데 퀵스가 쿨일 때는 방금 전처럼 베마가 플레이할 수 있는 거고 방금 잘 버텼죠. 근데 생오퍼 잘 썼다 재령권이. 옛, 옛날에는 저런 플레이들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거 강습 이후에 슈퍼 체이서까지 써주면서 연계가 바닥에서 여기까지. 어? 야, 야 근데 재령권이가 할로 상대로 이 정도 퍼포먼스면 야! <laughs> 뭐야? 재령권이 뭐야? 야, 영권이 요새 진짜 잘 치긴 하네. 영권이가 진짜 많이 늘긴 했다잉. 자, 정재훈과 재령권 다시 붙죠. 나이가 깡패긴 해. 오, 카운터. 잠깐만, 재령권 뭐야? 이거 설마 죽이려고 스탠딩 하는 거야? 못 죽이잖아. 설마 여기서 뭐 하려고? 그냥 빡대밖에? 아, 근데 니들 스핀 쓴 건 좀 아까운데?
지풍각 이럴 때 날아오는 거 무서운 건데. 지풍각? 여기까지. 영권, 영권이가 근데 진짜로 이거 뭐야? 진짜 뭐야? 어, 이 새끼. 아, 근데 진짜 나이가 깡패다. 어리니까 진짜 어린 게 진짜 게임 좀 이 친구가 좀 꾸준히 오래 했잖아요. 어리니까 많이 하니까 늘긴 느네 진짜. 진짜 맞긴 해. 어려야 돼. 나 오줌 좀 빨리 싸고 올게. 나 오줌 스피드.
추워 추워 추워. 어우 추워. 어우 추워. 아, 그리고 꽃사슴 어서오세요. 어우 추워 추워. 베놈마인. 근데 이거 빡대 받겠는데 견제도 있어서 바닥까지 로킥 하겠다. 안 하네? 독병 맞았으면 질풍각 각이었는데. 딱 K가 맞춰서 불 긁힐 듯? 툼스톤이 조싹이야. 최우진이 툼스톤 저거 처음에 구리다 했잖아. 와, 근데 소울존 딱 그 각 보는 게 존, 존나 정지훈이 근데 소울존 그 뭐라고 해야죠? K, 소울이 K가 상황 때 각 보는 걸 존나 잘하네. 오케이. 양분만 해봐 기상에서. 야, 애결 가겠는데 이러다? 한콤 했어야 되는데. 잘해보자.
근데 이게 또 할룽이기 때문에 모른다잉. 와, 승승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돼? 바닥 적당히 하고. 와, 바닥에서 근데 넣을 만큼 다 넣네. 적당히 하고 안전하게 빠질 수도 있는데 설마 두콩각을 보는 건가? 이거 내연격으로 기회 잡으면 스탠딩으로 시작해서 두콩 낼 수 있거든요. 나이스. 근데 이거 버서커만 넘기고 나면은 피 많은 상황에서는 이게 사드론 잘 안 당하는 맵이라. 자, 충격파 이용해서 상대 퀵스 뺐죠. 헤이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그러면 다, 당, 당연히 상대가 지열 견제하니까 불구 버티기. 와, 방금도 좋았는데. 나이스 깨졌다. 아, 근데 콤보를 진짜 다르게 넣네.
여기까지인데 지금 아 이상 없어서 할로 대 최우진이에요. 오른쪽으로 밀고 가면서 K가 남무 이거 아무것도 없죠 지금? 지금 지금 타이밍 그렇지. 픽자 강습. 아 쿨이었구나. 근데 지금 그 장판 위치가 안 좋아서 이때 얼어? 만져지기 강습각? 아 방금 그 라사 위치가 안 좋아서 좋았는데. 와 씨발 뒤참 뒤참 뒷판종 봐. 안돼! 버텨야 돼. 퀵 스탠딩 콜 오 초 남았고 여기서 남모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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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